안승환 선수가 팬분들께 처음 우리가 인터뷰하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두산베어스 안승환입니다.
안승환 선수가 92년생, 프로 입단은 14년도였는데 두산 베어스와 함께한 거는 이제 이번 시즌부터
네. 네, 맞습니다. 올해 이제 왔습니다.
1군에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자원이라고 들었어요.
아, 네, 뭐 열심히 준비는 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네.
안승환 선수가 오늘 보여준 모습으로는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본인 경기 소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제 팬들 여러분의 함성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확실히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잠실의 팬분들, 두산 베어스의 팬분들이 이 정도인데 함성 소리가 이만큼이잖아요.
네.
꽉 차면 난리 납니다.
아, 빨리 빨리 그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안승환 선수에게 그 모습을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또 타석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줘서 예, 타격은 원래 포수로서 좀 잘하는 편이에요.
네네. 아니, 뭐 그냥 주어진 역할에 이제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어요. 항상 찬스 오면은 살리려고 하고, 네, 그렇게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딱 타점 하고 치고 나서 딱 든 기분이 뭐였어요?
네. 네. 아, 됐다. 이런 느낌을.
됐다! 오늘 안승한 이름 세 글자 두산 팬분들한테 확실하게 기억시켜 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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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런 생각 알겠습니다.
네.
자, 두산 베어스의 안승한 선수가 최근에 이제 무더위 때문에 선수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든든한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승한 선수의 장점 하나만 이야기해주고 마무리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떤 상황에서든 이제 항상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하는 선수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팬분들께 안승한 선수의 이제 앞으로 사랑을 많이 좀 받을 수 있도록 팬분들께 감사 인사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날씨가 이렇게 진짜 엄청 더운데도 이렇게 응원하러 오셔주신 팬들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오늘 저 플레이는 진짜 팬들 덕분에 나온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팬분들께 감사를 돌렸고 포토타임이 있어요. 제가 마이크를 건네받고 관중 여러분들 바라보면서 이 사진이 어떻게 보면 오래 좀 남을 수 있도록 포토타임에 신경 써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중 여러분 바라보면서 포즈 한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원하는 포즈 아무거나 뭐 포즈 중에 하트! 팬분들께 사랑의 인사로 마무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승한 선수였습니다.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We're meeting Robert Stock.
오래 기다렸어요.
It's been today's interview was kind of long, so we have to wait a little bit longer than usual.
Yeah.
그런데도 팬분들이 가지 않고 이렇게 기다리고 스탁을 만나기 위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Guys are still here for you. Just to curious.
Thank you for waiting around to support me, and I was so thankful that we could get a win today in front of you guys.
예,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꼭 오늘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탁 선수 오늘 8승째를 올렸습니다.
You had an eighth win of the season.
어떤 의미일까요? 스탁 선수 사실 선발 투수는 미국에서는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어서.
We all knew that you're not a starting pitcher back in the States. However, you're making a tremendous career in KBO.
Thank you. I think that even though the win or loss might go to a starting pitcher, it's really a team win or team loss. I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the team behind me tonight making great plays and having great at-bats.
예, 우선 감사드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승이나 패나 솔직히 본인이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특히 야수들이나 다른 팀 동료들이 도와줬기 때문에 이렇게 8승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궁금한 점은 이제 108구 정도 던졌을 때 감독님, 네, 코치님 올라와서 이야기를 하고 또 129까지 던지고 내려갔어요.
Like the me and coaches To the busy, and you throw up to 120 pitch count, right?
어떤 이야기를 했었던 건지.
Yeah, what were you guys talking about up on the mound?
We were just talking about how we wanted to get the batter out. I was very thankful that the manager gave me the opportunity to try and finish the seventh inning. And even though I gave up runs, he let me stay in the game, and I'm very thankful. It was a good decision.
예, 우선은 뭐 다른 부분이 아니고 타수를 빨리 타자들을 어떻게 빨리 상대할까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감독님한테 특히 감사드리고 싶은 게 물론 2실점을 하긴 했지만 끝까지 이닝을 마무리할 수 있게 내버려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요. 끝까지 이닝 마무리하고 내려온 스탁 선수 어깨 보호를 좀 해야 될 텐데 어깨 괜찮아요?
Is it okay your shoulders?
Yeah, I'm feeling great. After so many pitches, my legs get tired sometimes, but that's why I work out.
예, 어깨는 괜찮고요. 물론 뭐 오늘 129를 던져서 조금 뭐 특히 하체가 조금 후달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laughs> 그래요. 팬분들께 끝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ay something for the fans and we're gonna wrap it up.
Hey, Doosan Bears fans, thank you so much for supporting us all year. You've been great. We love you, and fighting.
예, 올 시즌 내내 이렇게 서포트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포토타임 있어갖고 우리 스탁 선수 바로 보면서 포즈 하나. <laughs> 있어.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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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손, 뭐 hands up, 뭐 hand, 손 흔들면서 스탁 선수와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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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하트까지 함께 했습니다. 스탁 선수였습니다. 다음 등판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가능할까요?
Dime.
네, 일단 오늘 멀티히트 활약을 펼쳐서 소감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Cómo te sientes de bateador hoy?
네.
No, me siento bien, estoy contento, trabajando para eso, para conectar bastante ahí.
예, 최대한 많은 안타를 생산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오늘도 2안타가 나와서 매우 기쁘다고 합니다.
일단 최근에 후반기 들어서 타격감이 한층 살아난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Que recientemente te ve bien al bate, ¿no? ¿Qué tú piensas sobre eso?
Nada, estoy haciendo los ajustes para estar bien en cada salida que voy al terreno.
예, 항상 매 경기 나갈 때마다 어떻게 보면 좋은 폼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수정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계속 좋은 폼을 유지하는 것 같다고.
네, 알겠습니다. 세리머니가 한층 진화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동작이 하나가 더 생겼던데
Apareció una ceremonia más de hacer así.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Si tú puedes enseñar.
¡Opa, opa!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s vamos, vale.
고생하셨습니다.
건희 형 인터뷰 꼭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찡찡이 찡찡이.
자, 오늘 3안타 경기이셨잖아요. 네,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소감, 오늘 경기 소감.
뭐 <laughs> 일단 이기는 날 또 뭐 안타를 쳐서 기분 좋고요. 뭐 안타 하나가 정말 어려운 거구나라고 생각하는 요즘인데, 예, 좀 제가 인터뷰한 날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많이 사랑해. Brother. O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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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mo. Opa, opa.
예, 너무 물렁살이고요, 제가.
일단 오늘 홈을 아주 빠르게 쇄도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더라고요. 이게 작전이 나왔던 거겠죠?
예. 근데 뭐 코치님께서 홈에 들어간다고 말을 했는데 제 귀를 계속 의심하고 있어가지고 들어가라고요 계속 물어봤었는데, 예, 그래도 제가 뭐 시간은 많이 지났지만 그래도 도루왕을 2군에서 한 적도 있고요. 예, 아직 마음은 20대 청춘입니다.
<laughs> 네.
괜찮습니다.
아, 난 20대처럼 빠르다. 20대 때처럼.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요. 예, 호세보단 빠르지 않을까요? 그래도?
알겠습니다. 그리고 경민 선수 그 플레이어 유니폼이 나왔더라고요.
아, 네네.
네, 홍보 한마디 하자면.
아, 네, 되게 멋있더라고요. 저 역시도 제 돈, 내 돈 내산으로 구매할 예정이고요. 뭐 지금은 모르겠지만 제가 야구 그만두는 날에 그 유니폼을 갖고 있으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으니까 많이 구매를 해주시고요. 사인이나 이런 거는 제가 정성스럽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 열심히 하셨어요?
네, 목이 찢어지라 했습니다.
<laughs>
내일도 찢어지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
오늘 기분 되게 좋아 보이시네요. 오늘 소감 좀 듣고 싶습니다.
일단 너무 너무 기뻐요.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기쁘고 또 이렇게 기회 주신 감독님과 코치님들께 너무 감사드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두산 와서 처음으로 스타팅으로 나갔잖아요.
네네네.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긴장 많이 되는데 이제 옆에서 이제 세혁이 형이나 승호나 막 형들이랑 친구들이 후배들이 많이 한번 해보자고 석환이 막 이런 애들이 한번 해보자고 해가지고 긴장도 많이 됐는데 뭔가 재미도 많이 있었어요.
어떤 부분이 그렇게 재밌으셨어요?
일단은 게임 나간다는 거에 일단 좀 재밌었고 또 나가가지고 또 안타도 치고 도루도 잡고 하니까 더 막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오늘 되게 좀 인상적인 활약을 많이 펼쳐주셨거든요.
네.
첫 안타를 또 2타점 적시타로 치셨어요.
네.
그때 기분이 좀 궁금합니다.
그 기분은 진짜로 됐다 진짜 했죠. 너무 너무 기뻤어요 진짜. 이게 진짜 최고였어요 진짜.
<laughs> 본인이 기뻐할 수 있는 걸 1부터 100까지라고 한다면 몇 점?
120.
120.
네.
<gasps> 정말 기쁘셨군요.
너무 기뻤어요. 도루 잡을 때랑 너무 기뻤어요.
도루 저지도 되게 인상적이었던 모습이었는데 원래 좀 자신이 있는 편이세요?
네. 네, 약간 공 던진 거에 약간 자신 있었어요.
원래도 좀 많이 잡으셨겠네요, 그러면.
네, 2군에서도 올해 뭐 좀 몇 개 막 좀 잡고 막 해서 열심히 잘 하나씩 하나씩 잡았던 것 같아요.
전. 네, 좋습니다. 오늘 스탁 선수와 또 좋은 호흡을 보여줬잖아요.
네.
좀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해요. 대화를 많이 나누셨는지.
일단은 그 스탁이 한 번씩 이제 뭐 변화구 같은 게 꽂히는 게 많은데 일단 그런 거 이제 뭐 미트 타켓을 어디다 대주는지 그런 거 이제 대화 게임 들어가기 전에 대화하면서 맞춰서 시합 들어갔던 게 되게 잘 효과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승현 선수가 이 투수를 끌고 간다기보다는 투수한테 조금 맞춰서 준비를 하셨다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저는 스탁이 이제 편하게 던질 수 있게 좀 만들어 주려고 많이 노력했죠.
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많은 모습을 보여주셨지만 그래도 아직은 승현 선수가 낯설다 하시는 두산 팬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네.
어떤 선수인지 직접 자기 어필 타임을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승현입니다. 저는 항상 야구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화이팅도 많이 가고 그런 선수로 기억이 남고 싶습니다.
네.
기회가 된다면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활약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세라젬 애프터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스윕이라는 이렇게 기쁜 소식으로 또 한 번 애프터 게임을 찍게 돼서 저도 정말 기쁜데요. 우리 팬분들도 오늘 정말 많이 즐기고 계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저희는 다음번 승리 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